안녕하세요. 준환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네, 저도 잘 보냈습니다. 오늘은 보배반점에 다녀왔는데요. 메뉴는 소고기 짬뽕과 탕수육입니다. 오늘도 혼밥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보배반점이 짬뽕으로 유명하다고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고 왔습니다. 일단 양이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한 그릇만 먹어도 엄청 배부를 것 같아요. 양이 많아서 저는 조금 남겼습니다. 음, 많이 드시는 분들은 셀프바에서 공깃밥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까요. 마음껏 퍼서 드시면 됩니다. 음, 짬뽕에 들어있는 고기는 차돌박이인데요. 많이 들어있어요. 음, 맛은 얼큰한 맛보다는 불맛이 약간 배어있는 깊고 진한 짬뽕 맛이었어요. 기름이 좀 많아서 약간 느글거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먹는 내내 술이 계속 땡기더라고요. 하지만 대낮이기도 하고 혼자 술 먹으면 청승맞아 보일까봐 참았습니다. 네. 비 오는 날 소주가 먹고 싶을 때 이 짬뽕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탕수육은 찹쌀 탕수육인데요. 음, 먹을만 했어요. 소스가 약간 달아서 조금 물릴 수도 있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탕수육은 그 정통 중국 요리집에서 나오는 바삭하고 얇은 탕수육이 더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소스가 부먹으로 나오니까 찍어서 드시고 싶으면 미리 직원에게 찍먹이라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게 내부는 청결했어요. 음, 보랏빛 조명과 감성적인 느낌이 좋더라고요. 음, 여러분들도 보배반점에 오시면 음, 이 가게의 시그니처 메뉴인 소고기 짬뽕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